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난 팔월 가정예배의 날 예배드리시고 사진으로 인증해 주신 분들께 추첨하여 선물을 드립니다. 어, 이번 달 추첨은 김현숙 전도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 어, 전도사님 선물 소개부터 해주실까요?
네, 오늘은 우리 교회 박종필 허나의 성도님께서 운영하는 물결식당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식사 쿠폰을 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제 식사 쿠폰을 받으실 두 가정 뽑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인 식사 쿠폰입니다. 두 분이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.
류재형, 이진숙 장로님 가정입니다.
네, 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다음은 사 인 식사 쿠폰 뽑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서장호, 유하양 성도님 가정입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이번 달에도 가정예배 꼭 드려주시고 인증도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
축복합니다.
축복합니다.